안녕하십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 제6회 대한민국 사회적 경제 박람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박람회를 위해 애써주신 한국사회적경제연대회의 김경민 상임대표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과 추진위원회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전합니다. 유엔은 작년 11월 88차 총회에서 2025년을 세계협동조합의 해로 선포했습니다. 이에 앞서 4월 77차 총회에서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사회연대경제 활성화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이는 사회적 연대경제가 고용과 양질의 일자리 확대, 성평등 증진, 취약계층 권익 향상 등 지속가능 발전 목표 달성에 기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 대한민국은 사회적 경제 관련 예산이 대폭 삭감되고 15년 넘게 이어오던 정책이 사라진 상황입니다. 이 어려운 여건에서도 다양한 가능성과 상상력을 현실로 만들고 있는 사회적 경제인 여러분께 박수를 보냅니다. 13년 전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협동조합 기본법이 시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내년 2025년은 13년 만에 다시 세계협동조합의 해가 지정된 해입니다. 세계협동조합의 해를 맞이하는 내년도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사회적 경제 기본법을 꼼꼼히 살피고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 국회의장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